올해 모바일 업계의 화두가 AI였다면 내년에는 누가 더 얇고 튼튼한 폼 팩터를 선보이는가가 관건이 될 전망인데요. 내년 출시될 갤럭시 S25 슬림 모델에 이목이 집중되는 이유입니다. 삼성전자는 내년 1월 22일 갤럭시 언팩 행사를 통해 S25 시리즈를 공개할 예정인데요. 이 중 슬림 모델은 내년 2분기 별도로 출시될 계획입니다. 이번 슬림 모델은 갤럭시 S25 라인업 중 가장 얇고 가벼운 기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명 IT 팁스터인 아이스 유니버스는 슬림 모델의 두께가 전작보다 얇은 7mm 미만이 될 걸로 예측했습니다. 기존 갤럭시 플래그십 시리즈 가운데서는 확실히 얇은 두께인데요. 경쟁 상대인 애플의 아이폰 17 에어의 예상 두께가 5에서 6mm에 불과하다는 점을 생각하면 다소 아쉬운 성적이란 평가도 나옵니다. 하지만 최근 유출된 루머에 따르면 두께만 놓고 판단하기엔 이르다라는 분석도 있는데요. IT 매체 폰 아레나 보도를 보면 삼성전자는 갤럭시 S25 슬림의 두께를 줄이면서도 플래그십 수준의 기능들은 그대로 유지할 걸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보통 스마트폰을 얇게 만들기 위해서는 배터리 용량을 줄이거나 카메라 사양을 낮추는 방식을 택하게 되는데, 갤럭시 S25 슬림의 경우 S25 울트라급 사양의 카메라가 탑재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다른 IT 매체인 샘모바일 역시 갤럭시 S25 슬림의 사양이 사실이라기에는 너무 좋아 보인다며 메인 광각 카메라 사양이 울트라급인 200메가픽셀이 될 거라는 유출 정보를 전했습니다. IT 팁스터인 데바얀 로이는 갤럭시 S25 슬림이 6.66인치 디스플레이에 퀄컴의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칩셋을 내장할 거라는 정보를 공유했는데요. 배터리도 4700에서 5000mAh가 탑재될 거란 전망입니다. 싱글 혹은 최대 듀얼 카메라가 탑재될 거란 관측이 나오는 아이폰 17 에어와 비교하면 루머만으로도 두 제품 간 확연한 차이가 드러나는데요. 샘모바일은 플래그십급 카메라와 대용량 배터리를 갖춘 하이엔드 휴대폰을 원하지만 S펜을 특별히 좋아하지 않는 소비자들이 많다면서 갤럭시 S25 슬림이 바로 그런 소비자를 위한 제품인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폰 아레나는 갤럭시 S25 슬림에 대한 소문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스마트폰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이라며 다만 이러한 절충안이 가치가 있을지 여부는 지켜봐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슬림 모델 생산량을 300만 대 정도로 잡고 있는데요. 새로운 모델인 만큼 시장 반응을 살피겠다는 취지로 풀이됩니다. 올해 AI 대전에 이어 슬림 스마트폰으로 또 한 번 대격돌을 예고한 삼성전자와 애플. 여러분은 어떤 슬림폰에 더 끌리시나요?